안녕하세요. 새싹같이 올라온 이달의 농업 이슈를 집중 분석해 농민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알짜 정보만 전달하는 코너, 대동의 새싹 탐구 생활 대새탐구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박서희입니다. 농민들이 꼭 챙겨야 하는 소식뿐만 아니라 재밌는 농업계 이슈를 모아 모아 모아서 심층적으로 다뤄볼 예정입니다. 좋은 주제, 신박한 의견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선정하고 직접 탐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대세탐구에서는 새해가 시작된 만큼 농식품 분야 달라지는 제도와 정책에 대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총 스물한 가지 농업 정책 중 올해 달라지는 중요 정책 네 가지만 뽑아보겠습니다. 이제 심층적으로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공공형 계절근로 사업입니다. 최근 들어 전국 농촌에는 인력난을 호소하는 목소리가 높았는데요. 농촌에서는 웃돈을 줘도 사람이 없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심각했죠. 특히 중소농가의 경우 단기 인력 구하기가 참 난감했을 것 같은데요. 농가에서 삼 개월이나 오 개월간 인력을 직접 고용하기에는 일거리가 많지 않고 그렇다고 헛돈 들어가면서 사람을 붙잡아두자니 이거 참 난감한 경우가 많으셨을 것 같아요.
사람이 없나요?
네, 도시와는 정말 다른 게 농촌입니다. 사람도 별로 없고 있다 하더라도 몇 시간 근무하려고 거리가 먼 지역까지 차를 타고 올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농촌 현장에서는 농가에서 직접 팀 단위로 인력을 운영하고요. 삼에서 오 개월간 단위로 잠자리까지 보장하기도 합니다. 이럴 경우 수확량이 적은 농가는 인력 쓰기가 난감하잖아요. 그동안은 일선 농가에서 외국인 근로자 등을 직접 고용해야 했었는데 이를 정부가 뜯어 고쳤다는 얘기입니다. 농협과 지자체가 머리를 맞댔는데 지자체에서 유치한 외국인 계절 근로자를 농협이 고용하고 관리하게 됐습니다. 단기 인력이 필요한 농가에서 하루 단위로 공급하는 식으로 말이죠. 그럼 이제 중소농가에서도 단기 알바 쓰듯이 사람을 구할 수 있게 되겠죠. 어떻게 신청하냐고요? 해당 시군 또는 농협에 연락하셔서 인력 공급을 요청하시면 됩니다. 물론 모든 지자체에 해당되는 얘기는 아니고요. 올해 이 사업에 선정된 시군이나 농협입니다. 해당 시군은 개소당 쉰 명 내외의 외국인 계절 근로자를 운영한다고 하니까요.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청년들의 귀를 번쩍 뜨이게 할 만한 소식입니다. 바로 농지선임대 후매도 제도 도입입니다. 쉽게 말해서 삼십구 세 이하 청년이 삼십 년간 임차료와 원리금을 갚아나가면 내 땅으로 만들 수 있다는 건데요. 사실 농사 짓는 청년 중에 후계농이 아니면 어엿한 자기 땅 사서 농사 짓는 분들이 많이 없죠.
이런 고민이 올해부터는 조금이나마 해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계약은 농지은행관리원과 계약을 체결하면 되고요. 완납할 경우 농지 소유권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율 궁금하시죠? 연간 일 퍼센트고요. 원금의 경우 표준 임차료의 절반만 갚아나가면 됩니다. 보통 은행에서 돈 빌리면 조기 상환 수수료가 있잖아요. 이번 제도 도입으로 계약 후 십 년만 지나 원리금을 조기 납부할 경우 수수료 없이 농지 소유권이 취득 가능하다는 점, 청년 농업인한테는 정말 굿뉴스죠. 농촌 생활을 꿈꾸는 청년농에게 또 다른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청년농을 위해 다양한 지원이 올해 시작되는데요. 바로 대새탐구에서 뽑은 세 번째 정책, 청년농 영농 정착 지원 사업이 확대 개편되고 청년농 대상으로 금융 부담이 완화된다는 것입니다. 청년농의 초기 소득 안정을 위해 정부가 지원 사업을 확대 개편했는데요. 사실 청년들이 농촌에 와서 오 년을 버티기 힘들고 다시 도시로 돌아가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요. 이를 방지하고자 정부가 대대적인 지원 카드를 꺼내든 겁니다. 청년농 지원 사업은 말 그대로 청년이 영농을 하기 위해 농촌에 정착하면 지원을 해주겠다는 뜻인데요. 이 사업의 선정 규모가 당초 이천 명이었거든요. 이를 사천 명으로 두 배나 확대했습니다. 정착 지원금도 월 백만 원에서 백십만 원으로 인상했고요. 지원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진입 조건까지 완화했습니다. 일단 부모 소득이 일정 수준 이상이면 지원이 제외됐었는데요. 이를 없앴고요. 지원금을 받는 청년들의 농사 이외의 근로를 농한기가 아니면 허용하지 않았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농업 농촌에 기여하는 근로활동이면 시기를 제한하지 않고 허용하도록 확 바꿨습니다. 청년들의 금융 부담도 완화했습니다. 후계농자금 지원 한도를 기존 삼억 원에서 오억 원으로 확대했고 금리를 기존 이 퍼센트에서 일 점 오 퍼센트로 낮췄습니다. 상환기간도 연장했는데요. 오 년 거치 십 년 상환에서 오 년 거치 이십 년으로 확대했습니다. 우수 후계 농자금 금리도 기존 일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로 낮췄고 청년 스마트팜 종합자금 상환 기간도 최대 이십오 년까지 확대했습니다. 현 정부가 내세웠던 청년농 삼만 명 육성, 많은 청년들이 관심을 갖고 혜택을 받으면 좋겠습니다. 대새탐구가 선정한 마지막 이슈, 기본형 공익직불금 지급 대상 확대입니다. 올해부터는 농지 요건이 완화돼서 최대 약 오십육만 명의 농민들이 새롭게 직불금을 수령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작년 시월 관련 법률이 개정되면서 가능해진 것인데요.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당시 자격 요건을 충족하지 못해서 직불금을 수령하지 못한 농가를 위해 농지 지급 요건을 완화했습니다. 기존에는 쌀, 밥, 조건 분리 직불금을 일 회 이상 지급받은 실적이 있는 농지의 경우에만 지급해 논란이 됐었는데요.
정부에서는 농민들의 요구를 받아들여서 이 조항을 삭제하면서 많은 농민들이 혜택을 볼 수 있게 된 겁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대세탐구에서는 도움이 되는 농업계 뉴스와 정책들을 콕 집어드리겠습니다. 아는 것이 힘! 이제 이 코너만 시청하시면 돈도 절약하고 정보도 얻고 여러분도 성공 농민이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대새탐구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안녕!